답답이도 없고 섭섭이도 없고 캠핑 가입시다. 끝이야. 어, 따면 돼 그냥. 반갑습니다. 아재 캠핑의 갑갑아재입니다. 오늘은 이 뭐 지금 세팅이 다 돼 있는데 저 혼자 왔어요. 오늘 캠핑 포차 날인데 섭섭아재는 갑자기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오늘 갑자기 아침, 아침에 그 불참하겠다 연락이 와가지고 섭섭아재는 못 오게 됐고, 답답아재도 오늘 개인 사정 때문에 저녁에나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손님 오시기 전에 세팅을 한다고 쇠가 빠지게 지금 다 해놓긴 했는데 그 와중에 손님이 벌써 도착했어요. 캠핑 포차는 앞으로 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할 때마다 뭐 계속 일이 생기네요, 이렇게. 아무튼 오늘 하, 뭐 준비는 했으니까 뭐 하긴 해야 되겠죠. 그 영상이 나갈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초대 손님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초대 손님은 뭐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겁니다. 예.
모른다.
저 중학교 동창이고요. 무슨 아재입니까?
왜 할래? 멍멍아재로 해야 되나? 너구 섭섭 갑갑.
아, 그런 거에 대한 강박은 없어도 된다.
아니 난 그런데 강박을 좀 가진다. 갑갑 또 뭐 있었노?
갑갑, 답답, 섭섭,
나도 뭐, 멍 땡땡 해야 되네.
캠캠.
팩트가 없다 이가. 너그 이름이 재밌는데 나는 재미가 없잖아.
아, 아, 얼굴이 재밌잖아.
오늘 술 먹고 <laughs> 멍멍아재로 하자.
멍멍하지?
어, 오늘 하루 부르는 거니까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옆에서 잔소리 내가 많이 해줄게.
오케이. 아, 오늘 너무 힘들어. 잔소리 하지 마. 오늘 저희 캠퍼 캠핑 대표님이시고요. 친구이자 창원하고 김해점 두 군데 다 지금 그 캠핑 용품점을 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오늘 사실은 매장을 오늘 해야 되는데 초대 손님으로 흔쾌히 나왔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고맙고요. 남자 둘이서 지금 벚꽃 캠핑하러 왔어요. 이 말이 됩니까 이게 지금? 장도 안 봤어요. 먹을 것도 없고.
심히 걱정이 된다 내가.
어, 일단은 장도 좀 보러 가야 될 것 같아요. 해지기 전에.
음식도 내가, 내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술안주도.
뭐 잘하는 사람이 하는 거지. <laughs> 일단 내가 해볼게.
설마 먼저 술, 먼저 술만, 술만 취하지 마라.
<laughs> 알았어. 아무튼 오늘 아재 캠핑 캠핑 포차 계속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예, 장, 음, 장 보러 가자.
장 보러 가자. 술, 술 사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지금 이제 멍멍아재?
어. 개다 그래 개다.
<laughs> 멍멍아재 차를 타고 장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분명히 캠핑 포차는 손님이 오시면은 다 이렇게 접대를 해드리는 컨셉인데 뭐 차도 운전해 주시고, 아, 오늘 좋네.
날 잘, 날을 잘못 잡았어.
뭐 좋네요 오늘. 예. 섭섭하지 자주 아파야 될 것 같은데.
사기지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사기지. 분명히 야 온나 몸만 온나 젓가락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고 몸만 온나 해놓고 야 이 정도면 이제 사기지.
아, 제가 연락을 해서 와서 쉬다가 그랬거든요.
고소할 기다네.
<laughs> 아무것도 들고 오지 말고. <laughs> 날씨 좋다.
마트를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멍멍아재께서 할 일이 많네.
화로 때 불 피하기 이제.
바로 또 불 켜야지.
대충 몇 개 구워 먹고.
어, 이 자신감 넘치는.
뭐, 야, 대파 하나 집었다. <laughs> 대파 하나 집었다. 아무것도 없지.
없어, 아무것도.
그럼 과자나 몇 개 살까?
아니 그냥 간단하게 소고기나 하나, 소고기나 하나 사가지고
영수. 살치살.
살치살. 자, 이렇게 아재 캠핑 오시면은 자기가 먹고 싶은 걸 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마음껏 고르세요.
하...
일단은 뭐 답답아재가 올 거니까 그 전에 간단하게 요기할 수 있는 것만 일단 샀습니다. 번호하고 다 있다고.
어, 번호도 있고, 코펠도 있고.
네가 나를 안, 안 믿었구나.
아니, 자, 맨날 씻고 댕기는 거.
어.
있다, 있다, 있다. 찌물 것도 있다. 안 하는데 안 쓰다가.
자, 한잔 하있어.
아니요.
아우. 캠핑업체 사장님, 아, 스케일.
의미 없다. <laughs> 근데 요 세팅에 요거 갖다 놓으니까 좀 미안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오늘
나 그래도, 그래도 베이지로 맞췄다. <laughs>
<laughs> 탄이네, 탄.
응, 탄으로 맞췄다. 초록색 들고 올라다가.
하...
카메라 한번 움직이고 한숨 한번 쉬고, 어, 카메라 한번 움직이고 한숨 한번 쉬고.
어쩔 수가 없다. 나이가 드니까 움직일 때마다.
아, 근데 좋다. 엄청 여유 있네. 이런 거 나 진짜 오랜만이다. 혼자 가면 항상 바쁜데.
이게 아재 캠핑의 매력이다. 캠핑 포차의 매력.
니가 캐놨나?
어. <laughs> 캠핑 포차의 매력. 쉬어갈 수 있습니다. 아, 오늘 훨씬 많이 바쁩니다. 예. 오늘 뭐 큰 기대는 하지 마세요. 나중에 이제 답답하자 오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지금 뭐 그냥 쉬어간다는 느낌으로 일단 고기를 구워 먹을 겁니다. 소코키. 오늘 이런 제품을 한번 써볼 거예요. Seasoning oil paper라고 한 번도 안 사용해 봤는데 제가 아시는 분께서 이걸 개발했다 하셔가지고 특허를 내셨다 하시네요.
아니 뭐
시즈닝을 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
진행할 때도 쓰고.
나도 한 번도 안 써봤어. 이거 해봐야지. 와, 좋네 이거. 이런 팬에는 완전히 특화되어 있네 이게. 이 기름 든 거. 됐어. 자, 한번 해볼까. 답답하지가 지금 아직 안 왔거든요. 오기 전에 맛있는 걸 먹어야 됩니다.
기분이 안 좋을 땐 고기 앞으로.
그래, 올라갑니다. 그렇지.
맛있겠죠. 진로. 나간다.
어.
아, 어제도 소주를 한 세 병 먹었는데 술을 왜 만들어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힘들게 하네. 본격적으로. 음, 오늘도 맛있네요, 고기가. 음,
원래 남의 살이 맛이 있다.
야, 먹어봐라. 우유 맛이 난다. 아이, 그, 다, 아.
덧수 아이가?
야옹아, 귀신같이 알고 오네. 뭐 먹으러 왔니? 니 먹을 게 없다. 장도연 할래?
어?
장도연.
어디가 하나뿐이다.
장도연 몰라?
안다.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이 생고기를 그냥 먹는다는데, 육회로? 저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멍멍아지께서 방금 막 드셨는데 지금 영상이 안 잡혔어요.
물만하다. 억수로 부드럽다.
아, 난 자신이 없다. 이거 그거 맛있겠네, 이거. 니 말대로 하면은.
근데 구우면 게 더 맛있다.
<laughs> 뭐야? 이거 뭐 재방송 아닙니다. 우연찮게 또 친구가 멍멍아재가 계속 <laughs> 멍멍아재가
맞다, 멍멍하지.
대파를 또 오늘 또 이렇게 구워서 먹고 싶다 해가지고 샀는데, 아, 여기다 구워 먹는 거야?
어, 구워도 돼.
아, 나 여기 넣어 먹는다고.
음.
야, 아니 배운 사람이네. 우리 답답아재는 숯불에 넣어가지고 먹던데.
요즘에 소화가 좀 잘 안 돼서 채소 위주로 좀 많이 먹는다.
어, 그럴 때도 됐다. 건강검진 받으러 갈 때도 됐는데, 아,
제일 술 맛있을 때 아이가.
뭐가.
건강검진 받고 먹는 술이.
아, 그때는 완전히 행복하게 먹지, 이제.
<laughs> 꿀물이지.
완전히 때려 붓는 거지. 대신에 이제 검사 결과가 좋았을 때.
음. 하루 이틀 참으세요. 이런 그런 게 있노. <laughs> 오늘 목표는 아홉 시 반에 자는 거다.
어? 그때 잠이 오나?
내가 너를 재우고 만다.
와,
<laughs> 내가 너를 재우고 만다.
아홉 시 반에 한 번도 안 자봤는데. 여러분들, 벚꽃 보셨습니까? 벚꽃 캠핑이 이렇습니다. 좋죠?
섭섭이하고 답답이 있어야 되는데.
있어야지 내가 공부하는데, 손님을 내가 공부할 수는 없잖아. 아,
내가 아홉 시 반에 자자는 이유가 그 이후에 나를 공부할 것 같아서.
음.
<laughs>
파구이. 여러분, 오늘도 파구이. 맛있겠죠? 고기만 드시지 마시고 파도 드세요. 파, 파, 파.
그 판은 좀 맵겠는데. 네, 국물이 너무 많다.
아, 저 이게 처음 먹어봐요, 여러분.
은 아이씨.
그렇지? 뭐, 알지?
음.
야, 저거는 한 소주 한 세 병 각인데.
맨날 집에서 술안주 없을 때 맨날 꺼내 먹는 안주다.
어. 아, 우리 섭섭아재가 진짜로 고생이 많았네. 이게 할 일이 많네요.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뭐 하는 짓이고. 두 병. 근데 이제 겨울에 보면은 이건 시즌이 끝났는데 장박 텐트가 지금 쳐져 있는 곳들이 몇 군데 있는데, 근데 장박은 무조건 면 텐트를 해야 되나?
음, 그럼 가면 되지. 싼 거, 싼 거, 싼 거.
그러니까 버려도 되는 거.
응. 야, 차도, 차도 안 몰고 한 군데 가만히 세워놓으면, 야, 차도 막 가더라, 이가.
음, 음.
타이어 터지고 막. 텐트인데, 천인데, 막 간다. 저런 거 겨울에만 장작, 장박하고, 여름에 장박할, 하면은 텐트 거의 두 달? 두 달 안에 버린다.
면 텐트도?
응. 면 텐트는 원단이 두꺼워서 일반 폴리보다는 오래 가긴 하는데, 그 박음질 실이 사가 본다.
음. 어.
원단은 두껍잖아.
그렇지.
실이, 실이 사가갖고 그 접합 부위가 터져버린다.
접합 부위 같은.
바람 불어버려.
어. 그럼 결국에는 면 텐트도 결국엔 장박하면 결국에는 데미지는 있는 거네.
응. 햇볕을 가려줘. 햇볕 안 가려주면 답 없다. 잔디밭에 텐트 딱 치잖아.
음. 음.
여름에 비 많이 오잖아. 장마 시즌 되잖아.
음. 음.
그럼 잔디밭에서 텐트 벽을 타고 이끼가 싹 올라와. 텐트가 초록색으로 물들어. 밑에서부터.
밑에 저도 들어.
어. 약간 이끼 낀 것처럼 쫙 물들어.
그러면 유행이 맞잖아. 카키색으로 바뀌는 거야, 이가.
이끼 위에서 잘래. 여름에 장박은 진짜 하면 안 된다.
비추네.
어, 비추다. 집에 워터파크나 펜션 가는 게 많지.
이보세요. 이 제정신이 아닙니다. 지금 캠핑 용품 좀 하시는 사장님인데.
여름에야, 여름에 어른들은 아 때문에 가는 게지. 어른들은 힘들다. 야, 시원한 데 놔두고 뭐 한다고 땡볕에 와갖고.
아니, 근데 여름에가 실제로 캠핑 인구가 제일 많이 가잖아요. 휴가 때.
행락, 행락.
그래서 캠핑 가지 말라고, 여름에.
뭐 아빠가 아들한테 덥다고 짜증 안 낼 것 같으면 가고.
아.
나는 못 간다. 장사하니까 가지 말았네.
음.
괜히 가가, 아니, 장사하니까, 음, 그지.
아, 그렇지. 맞아. 첫인상이 나빠지면은 평생 안 하게 돼.
내 우리 집에서 풀세트 산다 아이가.
음.
장비 사고 텐트 사고 딱 하지. 사장님 뭐 더 필요한 거 없어요. 여기서 더 사지 말고 캠핑장 좋은데 딱 세 군데 연속으로 가라고.
그래.
근데 딱 그 얘기.
맞아, 맞아.
장비 다 필요 없다. 캠핑카 사든 트레일러 사든 갔는데 옆에 니 소주 세 병 먹은 세 병 먹은 <laughs> 니 같은 놈이 옆에 있잖아.
응. 맞아. 응. 어.
캠핑 안 가고 싶지.
아, 그런 얘기는 그만하세요. <laughs>
답답하지 왔어요. 답답.
<laughs> 어, 뒤로 오노.
드디어 답답아지가 왔습니다. 아,
이거 불러 오노 또.
이야,
랜드 스테이션만 찾고 있었다. 눈에
역바퀴 온다고.
아, 답답하지? 왔어?
랜드 스테이션 안 하고?
인사 안 해? 아, 뒤로 가세요.
안녕하십니까.
뒤로 가세요. 뒤로 인사. 인사 뒤로 가세요. 어, 똑바로 해봐. 차렷. 경례.
안녕하십니까.
어, 뭐야?
늦게 왔습니다.
어.
아, 드디어 섭섭하지? 하차.
섭섭하지 제낀다. <laughs> 제낀다.
하차 시킨데?
아니, 지금 우리는 거의 막차야. 그냥 요리만 해주, 요리만 해주고 가라.
몇 시부터 먹었지?
이제 한 시간 됐다.
아, 한 시간 됐네, 이제.
어.
아, 이거 치고 한다고.
와, 지금 정득이 분위기 장난 아니네, 지금. 거의 뭐, 일본에서 거의 고수 같다, 지금. 완전히 캠핑 고수 같다. 와, 정득이 졸라 잘생긴 거 같다.
와, 근데.
야, 멍멍하지라 캐라. 징득이 징득이 하지 말고. 야, 그 잘못 들으면 쫀득이 칠득이 다 나온다 그.
아니, 이거. 야, 분위기 지기네.
아니, 근데.
아,
누구 한 명밖에 안 먹네, 근데.
야, 조금씩 먹어.
아, 아, 세 명이구나.
야, 무슨 소주를 막걸리 먹듯이 먹노. 왜 쭉 하고 툭 하고 찍 하지?
못 배워가지고.
이게 술이 돼야지 웃긴 장면이 나오더라고.
야, 아니, 근데 오랜만에 멋있게 입고 나왔다. 어. 맨날, 맨날 그 흰 옷인데, 흰 옷이 약간 회색으로 바뀌고 있거든, 지금 계속 조끼하고 이게. 어.
아, 진짜 맛있다. 어.
음, 술안주로 딱 이거 이거 사야 된다. 유동 꼭 사야 된다. 꼭 유동 꼭 사야 된다.
어, 유동.
아, 유동.
유동이 맛있네.
어, 유동이 맛있다. 다른 건 맛없다.
골뱅이도 그렇고.
유동 좋아요.
야, 야, 야.
왜?
야, 밑에 번데기 떨어지. 나중에 나비 올라오고.
아니.
어, 나비 올라온다고?
아니다.
<laughs>
그냥 쓸데없는 소리.
아, 뒤늦게 이해했네.
쓸데없는 소리 하겠다.
아, 아, 둘, 셋, 둘, 셋.
둘, 셋.
하나, 둘.
둘, 셋 다음에 뭐야?
셋둘. 이 대화에 끼어들기가 싫다.
<laughs>
뭐 하는 짓이고?
아, 우리 또 멍멍하지는 또 이런 티카티카는 처음 보네. <laughs> 야, 세 명 있다고 해도 좀 낫다. 두 명 있을 때보다.
니하고 내하고 그만큼 어색한 기다.
어.
<laughs>
아니, 어색한 게 아니라 전혀 나는 전혀 안 어색했어요.
아, 어색하다. 어.
친해지길 바래.
어, 나.
그게 아니고 차이가 나는 게 갈구고 싶은 사람, 갈구고 싶어 죽는데 갈굴 사람이 없는 거야.
음, 어. 음. 갈가에 <laughs> 영상이 나오거든.
그치?
갈을 게 없잖아. 뭘 갈고 건데, 얘를.
아니, 나 뭐 알고 있는데 뭐. <laughs> 뭐, 뭐 좀 알고 있는데 원래 스타일 알고 있는데 뭐.
<laughs> 맞죠, 맞죠, 맞죠. <laughs>
아, 그런갑다.
그래, 그래.
어. 나는 리액션이 없지.
싸, 싸가지 없는.
니처럼, 니처럼 리액션이 없어.
음, 네가
싸가지 없다고?
어.
잘하는 건데 여기선 재미없다. <laughs> 반응을 바로바로 보여줘야 돼. 아니, 이거.
테이블 버린다고?
아니, 그게 아니고, 태...
우성이가 뭐라 하더나?
내가 원래, 아니, 아니. <laughs>
어? 우성이가 테이블 버린다고 뭐라 하더나?
야, 니 왜 그래?
말 못한 고충이 많다.
아, 닭발 맛있다.
음, 맛있네.
음.
네가 맛이 없는 게 있나?
시작하나?
하고 계속 하고 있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시동 거냐고.
뭐. <laughs> 멍, 멍멍아재 때문에 지금 막혔다.
어.
혈이 지금 뚫리고 있다.
아니, 오늘은 섭섭하자 얘기를 하지 말자.
이미 했어.
아니, 그러니까 계속 언급하지 말자고.
음.
<laughs> 섭섭하고로.
여러분 도와주셔야 돼요. 섭섭아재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지 때문에 영상 조회수가 올라간다. 오늘 같은 날 도와주셔야 돼요. 섭섭아재가 안 났을 때.
내 때문이래. 이번에 올라가면.
<laughs> 어, 그래.
내 때문이래.
그거는 인정하지. 그거는 인정할게.
음.
그래.
멍멍하지. 어.
그래, 니는 인정할게.
음.
섭섭아재 때문에 올라가는 건 아닌걸.
아니, 이 캠퍼 캠핑, 이, 그, 아니, 아니, 그러니까, 누구 구독자분들을 그래 조금이라도 흡수할 수 있게.
모른다, 그런 거, 사람들. 우리 구독자는 충성, 그래, 없다. <laughs>
얘 술 먹으면 그냥 구독 취소한대. <laughs>
딱 처음에 도착해가 음. 카메라 딱 켜놓고 과자 하나 딱 틀어고 캔맥주 하나 딱 깔 때 그때가 딱 그거고 그 이후부터는 일이지.
음, 음,
음. 내가 아까 전에 아니 이거를 한 화면에서 행위를 하고 있을 때 계속 찍고 있으면 재미가 없어서 샷을 계속 구도를 바꿔야 된다 이가.
음. 그래, 그래. 근데 정덕이가 뭐, 모를 수가 없지, 그거.
그러니까 얘기하더라고. 삼 초 또는 오 초 동안만 하고 있어. 그러니까 삼 초, 오 초 동안 계속, 그러니까 삼 초마다 오 초마다 움직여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섭섭하지 니가 삼 초마다 오 초마다 움직여야 돼 계속. 앉아있을 새가 없다 니가 지금. 어.
그럼 섭섭이는 이제 못 나오겠는데?
그럼 계속 지는 움직여야 돼. 아, 섭섭.
하나 더 사.
섭섭한 증상은 없지? 아니, 우리 그래도 안 그래도
뭐를? 카메라?
이거 의자 하나 팔면은 이거 하나 안 사?
카메라?
응.
카메라가 지금 세 대인가 네 대인가 있어.
여기 켜고 여기 켜고 여기 켜고 여기 켜고 켜놓고 편집만 하면 되지.
있어, 있어. 근데, 근데 그게 내가 편집이 힘들거든.
근데 야가 힘들어.
힘들어서
우리는 하나 가지고
편집을 누가 하는데?
내가
야가
뭐 우리 힘든 거 없잖아.
아, 뭐 그렇지.
어.
<laughs> 맞네. 내가 왜 걱정, 왜 걱정을 하지?
하다 보면 빨리 된다.
정덕이가.
아니, 잘 따라봐.
아, 근데 두 손으로 주고. <laughs> 쫄았다, 쫄았다. 아, 쫄았다. 아이, 카메라 사람 말에 쫄았다. 아, 맞을까 싶었어. 보를 거 없지, 옆에. 옆에 보를 거 없어요.
아니, 아, 요새 많이 죽었다. 많이 죽, 내한테 머리끄덕이 잡히고 막 <laughs> 막 그래. 아니, 뭐 욕을 들었다.
니도 쫄았네.
<laughs> 아, 나도 쫄았는 것 같다.
<laughs>
<laughs> 쪼는 게 표가 나는구나, 이게. 어떻게 해서든. 어.
술 따를 때 손 떨더라.
<laughs> 아, 근데 정도가 아, 멍멍하지.
뭐 먹어야 돼.
아, 정해야 역시 섭섭하지보다 훨씬 재밌네.
어. 이게 비교 불가다. 진지할 때 전문 용어 나오잖아.
<laughs> 음, 음.
캠핑에 대한 그 아우르는 그런 전문 지식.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건 섭섭하게 못 따라간다.
음.
아니, 그거 말고 재미만 봤을 때.
재미도 그렇고, 재미는 기본적으로 깔아가는 거고, 그 다음에 지식도 섭섭하지.
응.
이제 캠핑 해가지고 이제 뭐 이제 뭐 하는데, 아까 전에 또 썰을 또 몇 개 또 풀어주셨어 또.
음.
음. 여름에 장박하면 안 된다. 음.
섭섭하지는 물고기를 잡잖아.
다음에는,
물고기를 잡은 게 아니고 물고기 와서 잡혀준 거야. <laughs>
다음에는 업으로 출연시키자. <laughs>
도시업으로.
그래도 너희들 진짜 와, 부럽더라.
음.
세 명이서 항상 다니는 거 보고.
그러니까 네가
음.
진짜 부럽.
보면 진짜 부러울 수도 있어. 어.
어, 부럽. 원래 어.
어, 뭔데? 술이 왜 이렇게 계속.
근데 엄청 빨리 사라진다. 야, 국현아, 니 오고, 야, 승현아, 니 오고 나서.
술, 술 사올까?
술 줘, 술 줘, 술 줘,
아니, 잠깐만.
술 없다.
술 줘. 야, 술 이거 주고 그 다음에 저 휘발유 취해라.
아, 이거를.
저 큰일 난다.
어.
백 퍼센트 취해라 저거. 어, 어.
어, 먹는다, 이거. 근데 저번에 이거, 내가, <laughs> 내가 이거 팔 때, 우성이한테 팔 때, 야,
니 안 물고 왔나? <laughs>
아니, 알코올도 아니고 무슨.
이거 너가 옆, 아니, 내가 우성이한테 이거 팔 때, 야, 옆으로 치아라.
어. 그래.
너가 술 먹다가 마신대, 내 그랬다.
어, 어.
야, 이거를 마실래? 아니면 사올까?
사올게. 내가 사올게.
이건 너무 비싸다. 앉아있어, 앉아있어. 내가 또.
이게 이게 비싸서 안 먹는다고?
아니, 내가 사올게, 사올게.
아니, 독하다고. 다른 거 필요한 거 없나? 소주만 사면 되나?
음.
야, 손님한테 사라고.
아유, 저, 지금 마스크가 어디, 어디 가는지 모르겠다.
아니, 손님이잖아. 아까 손님이 장도 보고 다 했어. 장 보고 요리하고 오늘 다 했는데.
원래 텐트 칠 때 왔으면 니 시킬라 했잖아.
그럼 늦게 오더라고. 한잔 빨아. 바라삐리뽕.
술이 없어.
술이 왜 있는데? 아, 술 사러 갔지. 오늘부로 아재 캠핑 컨셉이 바뀌었습니다. 오늘부로. 자, 손님은
개다.
본인이 술을 사와요.
내 유튜브는 이렇게 진지하게 찍으면 다 나가.
음. <laughs>
먹방 찍으면 또 다 나가고, 캠핑 가서 영상 또 찍어도 나가고. 나는 이제 신제품, 뭐 제품 하는 거, 사는 거, 사는 방법, 뭐 이런 거 올려야 돼. 우리 구독자분들 성향이 그래서
그래. 니 없으니까, 아니, 훨씬 재밌다. <laughs> 하차 얘기는 벌써 했지. 그래. 처음부터 시작할 때부터 하차 해랬다. <laughs> 아, 이게 몸에 좋은 거야?
아니, 몸에 좋은지는 아직 그지 먹을래?
뭐 먹을래? 시, Seasoning oil paper. 아, 시즈닝도 되면서. 오, 대박.
이게 특허받은 제품이야.
손으로 하면 뜨겁지 않을까?
어, 아니, 발이잖아.
음, 나는 괜찮아.
어, 앞발로.
시즈닝도 되면서, 와, 대박이네, 이거.
안 뜨거워?
오, 전혀. 와, 이 대박이네,
대박이지.
야, 완전 완전 깨끗해졌다.
이거. 어.
어, 반질반질해.
아, 완전 대박이다, 이거. 찌끄리스, 아, 찌끄리스를 안 했네, 우리가. 자, 찌끄리스!
찌끄리.
이건 누가 만든 거야?
내가, 진짜.
가지마, 찌끄리스. 저번 영상 보는데 찌끄리스 일하길래 그 뭐가 스타일이야.
아, 진짜로?
<laughs> 조금
맞아.
찌끄리스는 약간 중딩 같지 않나?
사실 나 싫었어.
아, 진짜로?
찌끄리스는, 왜냐면 우리 어렸을 때 찌끄리스 안 했잖아.
우리 어렸을 때?
응. 그 찌끄리스 이렇게 안 했잖아.
짠 녹지.
아니지, 하늘로 높고.
야, 진짜 아재, 진짜 아재다. 와, 근, 근접할 수 없는 아재다.
네, 나는 어디, 이걸 어디서 배운 줄 알아?
하늘은 높고, 그 딱 한마디에 끝났다. 와.
안 했어?
와, 이 맛있겠는데?
아, 하나씩 집어가 그냥 샌드위치처럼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안 잘라도?
혓바닥 뒤지겠지?
그렇지.
이걸 이거 찍, 찍어야 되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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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야, 이거 찍어야지. 이거 김치, 김치, 이거, 이거, 이거 전병.
안 잘라도 돼.
이거 자르는, 아니야, 잠깐만, 이거 자르는 거 찍어야지. 그래도 이게 view가 막 얼굴만 찍으면 재미없잖아. 됐나? 어. 아, 오케이. 시작해.
해.
어, 어.
<laughs> 아니, 정득.
야, 우리 얼굴만 찍으면 맛없어. <laughs>
응, 니 얼굴은 맛이 없지.
야, 엄청 맛있어 보이지? 여기. 그래, 뒤에 봐봐. 다 땄어.
아, 뜨거라. 정득이가 찐팬이야.
아, 진짜.
우리도 정득이 찐팬이고.
뭐야?
보지, 씨. 야, 정득이 라방할 때 봐.
뻥치고 있네.
아, 진짜로.
아니.
구독 안 했지?
구독, 구독했어.
<laughs>
아니, 니 개인으로.
아니, 그니까, 그렇게 자주 보는 거 아닌데.
아니, 개인으로 안 했잖아.
야, 이거 찍어라, 이거 찍어. 이거 찍고 있지?
나는 개인, 어, 찍고 있지.
이거 찍고 있지?
그렇게 자주 보는 거 아니었는데.
어, 그 뭔데?
그냥 대표는 중인데?
어.
번데기, 번데기.
어. 이 토치가 이 정도까지 된다고.
근데 니,
캠핑포차 계속 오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진짜 많다. 어.
와봐야.
이게 사기인지 아닌지 알지?
근데 진짜로 오지 마세요. <laughs> 진짜 재미없어요.
아니, 내가 볼 땐,
솔직히 진짜. 정득이는, 아니, 그, 멍멍아재는 우리 친구니까 재밌는 거지.
아야.
오시면 재미없어요, 진짜로.
내가 볼 때 한 오 회 정도 되면, 오 회까지 그렇고 육 회부터는 자리 잡힐 것 같아.
음. 음.
아, 그래?
음.
음. 오늘 잘, 약간 좀 약간 섭, 저 멍멍아재가 자리를 잡아줬어.
와, 맞아, 맞아.
어, 왜냐면은 모르잖아.
음.
요리도 해주고.
그 뭐지? 그 강호동이 나오는 거 뭐지?
요리를 했었어?
강호동이랑 이수근이랑 나오는 거, 그 학교 초대 손님 반말 쓰는 거. 그 티비 프로그램 뭐지?
어, 어!
그 컨셉으로 가면 돼.
아니, 그게 아니라,
와. 야, 반말을 해야, 해야겠다.
그래야 안 서막하지.
어, 반말하지. 근데 우리 원래 캠핑 포차가 다 접대하는 거잖아. 근데 오늘부터
나 불이 먹는 걸로 바꾸는 거야.
어, <laughs> 지금
<laughs>
야이씨, 사기꾼들아.
그러니까 이제 아침에 무조건 빨리 일어나서 도망가야 돼.
뉴스밖에 안 봐.
유스?
어.
유스. 같은 팔공인데 유스는 우리 옛날에 어렸을 때 유스.
그럼 요즘 뉴스 아니고 뭔데?
뉴스잖아. 뉴스. 뉴스.
야, 니가 지금 발음 가지고 내한테 지금 뭐라 하나. 그래, 라이터로 켜.
아니.
여기 있잖아. 내가 켤게. 응. 니 머리 안 탔나? 찍힌나?
다시 다시 다시.
뉴스가 맞습니까?
뉴스!
뉴스 해보세요. 뉴스.
그게 아니고, 저녁 아홉 시 되면 딱 티비 켜면 뉴스 한다, 이가.
네. 아니 뉴스 말고 뉴스.
그래, 뉴스!
<laughs> 아, 지금은 뉴스라 또.
내가 아까 뭐랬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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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칠병.
아, 근데 이거 걸리나? 안 걸리지?
이 테이블은 안 걸리지.
음, 그러니까 못, 못 입지.
그게 들고 있어.
어, 그, 니 앞에 이거 냄비 쪽에 얼굴 들이미지 말해.
<laughs> 알겠다, 알겠다.
근데 옛날에 한번 태웠대, 나는.
정덕아, 나 우리 아니 <laughs> 멍멍아,
멍멍하지.
그래, 개다.
<laughs> 멍멍하지.
우리 채널을 위해서는 난 대가리 태울 수 있어.
내가 태야지.
요걸로 요걸로 이백 명 더 들어오면 난 태울 수 있어.
후회할 기다. 후회할 기다.
아니 어차피 별로 숱이 별로 없어.
그러니까 후회한다고.
어.
그러니까 후회한다고.
<laughs> 이번 기회에 가발 맞추지 뭐.
잘 될 것 같아?
난 잘 될 것 같아.
음.
어, 잘 될 것 같아.
어.
뭐 진짜?
응. 재밌어. 이런 컨셉이, 그러니까, 난장, 개판도 아니고, 그렇다고 감성도 아니고.
그래.
그냥 우리 니는 근데 친구잖아.
아니, 그, 그러니까 친구라서 조금 더 약간 그럴 수도 있,
친구니까 공감이 가는 거지.
근데 한계가 있다, 우리는.
있어서.
어.
음.
일단 뉴스 발음이 안 돼.
이게 <laughs> 바로 지금 아까 전에 계속 지가 아니라고 했는데.
목요일도 안 되고.
야, 합류해라.
뭐
응?
<laughs> 아니, 우리 같이 하자. <laughs>
목요일도 안 되고.
통과.
야, 이래, 이래 스카우트 되나?
훌륭한 인재네. 아니, 지, 어, 아니 그니까 아니 지식이 엄청나잖아.
섭섭아. 미안, 미안한데. 계속 쉬라. 쉬는 김에. 아, 당연하지.
용품점 사장님인데 이거 뭐 뭐 어? 섭섭하게는 다 꺼.
내가 봤을 땐 레파토리 한 번씩 다 빼먹고 버릴 것 같다.
어.
버릴 것 같다.
근데
우리 이런 걸 보통 사자성어로 뭐라고 하지? 하나, 둘, 셋.
뭐, 어?
쓰고 버린다. 자, 머리 대결, 머리 대결.
쓰고 쓰고 버린다.
하나, 둘, 셋.
뭘 쓰고 버려?
야, 진짜 똑같네, 뭐.
쓰고 버린다.
토사구팽?
오, 역시.
아, 아, 아.
좀 하네.
어.
좀 하네. 사자성어 이 정도 나오면 뭐.
먹튀 이런 거 생각하고 있었는데. <laughs>
내가 편집하면 또 내, 내 편집하면 또 이렇게 바로 또 하나 둘 셋 토사구팽.
뭐.
그래.
아.
하나만 빼면 되잖아, 어차피.
아, 얘, 얘를 빼면 얘를.
어. 옛날에 내 아는 동생이 스노피크 나무젓가락 자랑한다고 단체캠 있는데 그거 꺼내가지고 술 먹고 있는데 다음날 아침에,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장작불에 다 찌워다
그걸 장작으로. 어. 있니, 없니, 여기서.
우리 나무젓가락 이거 놓잖아, 보통.
어, 그렇지.
쓰레기 버리고 그러니까 다 태워먹었지.
어.
몇만 원짜리 태워먹었지. 떼캠 할 때는 절대 꺼내면 안 된다.
지금, 지금 한 사만 원.
아니, 떼캠 할 때는 비싼 나무젓가락은 <laughs> 절대 꺼.
그러니까 티타늄으로 사야 돼, 티타늄.